안녕. 요즘 집에만 있어서 너무 답답하지. 그래서 이 큐리가 오늘 친구들을 위해서 재미있는 율동을 준비했어. 오늘 율동할 노래는 바로 Jump Like a Frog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? 큐리와 함께 댄스 나 어때, 친구들? 잘 봤어? 응? 잘 모르겠다고. 그럼, 규리가 자세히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. 첫 번째, 개구리처럼 뛰어보는 거야. 친구들, 개구리가 어떤 자세로 서 있는지 기억해? 바로 이렇게 양손을 앞에 모으고, 다리도 같이 모아서, 점프, 점프! 두 번째, 물고기처럼 수영해 볼까? 양손을 보고 꿈틀꿈틀. 세 번째 이번에는 나비처럼 날아볼 거야 날개를 위아래로 살랑살랑. 마지막으로 코끼리처럼 걸어보자 코끼리 컬을 하고 쿵꽝쿵 꽝. 이 다섯 동작을 반복하면 꾸 정말 쉽지. 그럼 규리와 함께 다시 천천히 해볼까? 개구리처럼 뛰어봐, 풀짝풀짝. <laughs> 물고기처럼 수영해봐, 꿈틀꿈틀. <laughs> 나비처럼 날아볼까, 살랑살랑. <laughs> 코끼리처럼 걸어보자, 쿵쾅쿵쾅. <쿵팡쿵팡. 웃음> 어때? 이제 잘 알았지? 그럼 규리의 율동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규리와 댄스랑 A frog. jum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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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m like a fish swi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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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y like a butterfly 규리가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일동 가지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줘. <laughs> 그럼 다음에 만나. 안녕! <laughs>